광대 이야기. 틀. 네모 하나를 그리고 그 속에 네가 생각하는, 네가 틀 안에 가두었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적어봐. 그리고 그 밖에 딱 네 개, 각 면에 하나씩 네가 가지고 싶은 것들을 적어봐. 그럼 그 네 개를 또 가둘 때까지는 아프고 웃고 그럴 거야. 그 네 개가 현재 내 위치에서의 네 목표고 살아갈 즐거움인 거지. 아픈 이유는 밖에 있는 네 개가 아니라 이미 내 것이라고 가둬둔 그 애들을 밖으로 나가지 못하게 지켜야 하기 때문이지. 그래서 아픈 거지만 그 네모를 조금씩 조금씩 더 늘려가는 거지. 아프겠지만 살아갈 목표와 즐거움은 잃지 않을 거야. 그렇게 내일 하루도, 다음 달도, 내년도, 오 년 후도, 십 년 후도 즐길 수 있을 거야. 음, 팁을 주자면 목표란 게 거창할 필요도 없고 겨우 그거? 하며 남들이 무시해도 상관없어. 아주 아주 사소하고 간단하지만 내가 이루고픈 것, 내가 하고픈 것. 그게 진짜 목표고 즐거움이니까. 조급함. 욕심은 과하지 않다면 좋은데 언제나 그 욕심을 채우려는 조급함이 문제지. 적당한 욕심은 다른 말로 하면 목표가 되니까 대신 너무 빠르게 급하게 그 목표에 다가가면 빠르게 다가간 만큼 빠르게 무너지기 마련이니까 목표에 도달하는 것은 집 짓듯 천천히 튼튼하게 천천히 쌓아 올려 다가가야 해. 그래야 쉽게 무너지지 않으니까. 조급함에 취하지만 않는다면 욕심을 가지라고 추천하고 싶네. 욕심은, 아니, 목표는 의욕을 데려오니까. 충전. 잠깐 쉰다고 하늘이 무너지지도 땅이 꺼지지도 않고 로봇도 충전이 되어야 움직입니다. 하물며 감정을 다루는 사람이 무리해서 살아갈 필요는 없죠. 힘들면 잠깐 쉬고 기대고 그렇게 쉴 줄 아는 사람이 일할 줄도 아는 법. 당신에게 힘내란 말은 못하겠지만 무리해서 몸을 부수진 마요. 곧 괜찮아질 테니까.
꿈은 목표. 며칠이 지나면 잊혀지는 어젯밤 꿈처럼 자신의 꿈도 계속 생각하지 않으면 언젠가 연기처럼 사라지지 않겠는가. 그냥 방치해둔 꿈이라면 핑계와 타협, 포기란 말과 함께 그러니 계속 기억해내고 말하지 않으면 연기처럼 사라지지 않겠는가. 계속 말하고 기억해낸다면 정말 될 거란 가능성이 보이지 않을까. 그래서 자신의 목표를 꿈이라고 표현하는 것이 아닐까. 안녕하세요. 지금은 봉봉라디오의 봉봉입니다. 제 영상이 여러분 주무시는 데에 도움이 됐다고 생각되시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또 다른 봉봉의 모습을 보고 싶으시면 트위치에서 지금은 봉봉라디오를 검색해주세요. 그리고 팔로우 꾹 눌러주시고 매주 화요일, 목요일 아홉 시 반부터 생방송이 시작되니까요. 많은 청취와 시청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